여긴 체스판? 엄청 커!
끝없는 문답의 체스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, 여러분. 체스는 서로 한 번씩 순서를 주고받는 대화의 형태와 닮은 게임이죠. 이전 시험에서 퓨어 바닐라 쿠키가 거짓의 존재가 되었다면 자신이 생각하는 거짓이 무엇인지, 즉 자신이 정말로 무엇인지 증명해내야 한답니다. 거짓 그 자체인 섀도우 밀크 쿠키님이 가르침을 주시다니 영광이죠?
역시 내 마음에 쏙 들게 말하는 재주가 있어. 룰 설명도 해보자고. 블랙 사파이어 맛 쿠키. 물론 그것만이 목적은 아니야. 이 게임을 통해서 또다시 저치를 흔든다면 소울잼이 어떻게 반응할까?
이 체스 게임의 특이한 룰은 문답을 주고받아야 한다는 건데요. 먼저 말을 움직이는 백은 질문을, 그 다음 움직이는 흑은 답을 해야 합니다. 질문이나 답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턴은 넘어간다는 점. 그리고 이 체스판에서 거짓말은 하면 안 된다는 것 알아두세요. 특히 대답하는 쪽은 아주 솔직해야 하겠죠. <laughs>
거짓의 탑에서 거짓의 쿠키와 하는 게임에서 솔직해야 한다고? 이상한데?
<laughs> 의문이 많은 방청객이네요. 일단 흑과 백을 정해볼까요? 동전을 던져서 얼굴이 나온 쪽이 백입니다.
하기 싫어? 그럼 안 하면 돼. 오호, 무서워. 무슨 말을 못하겠다니까. 자, 동전을 던져보자고.
퓨어 바닐라 쿠키의 얼굴이 나와야 해. 체스는 먼저 말을 움직이는 백이 유리해. 대답보다 질문하는 쪽이 훨씬 쉽고.
과연?
제발, 제발. 퓨어 바닐라 쿠키다!
응? 잘못 본 거 아니야?
뭐야? 지금 얼굴이 섀도우 밀크 쿠키로 바뀌었잖아!
우리가 그렇게 닮았나? 친구들이 얼굴을 다 헷갈리고 그러네.
응? 치사해!
자, 섀도우 밀크 쿠키님께서 100을 가져갑니다.
근데 말이 하나도 없잖아. 어떻게 게임을 한다는 거지?
눈치가 빠른 방청객이네요. 체스 말이 없으니 자원을 받아볼까요? 각 플레이어를 가장 아끼며 가장 위하고 가장 생각하는 그런 쿠키가 플레이어의 체스말이 되어주는 거예요.
블랙 사파이어 맛 쿠키가 엄청나게 많아졌어.
킹, 비숍, 나이트. 체스 말처럼 모습이 조금씩 바뀌었는데?
<laughs> 섀도우 밀크 쿠키님을 위하는 저의 마음이랄까요?
우리도 질 수 없지. 퓨어바닐라 쿠키의 말은 우리가 할 거야. 우와, 진짜 체스말이 되어버렸어.
야, <laughs> 내가 강요한 거 아니다. 응?
무로 돌아가.
거짓의 세계!
다 움켜쥐리라! 무로 돌아가.
거짓의 세계!
다 움켜쥐리라!
이 광대 너무도 가스러워 눈물이 나는그려.